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릴 출전투자 파트너 세빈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기 위해서 알차고 돈이 되는 정보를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노터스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노터스가 지속적으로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며 금일은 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노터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좀 강한 상승이 나와줬지만 그 이후로 거래량이 잠기면서 박스권 행보를 이어가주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노터스가 상승이 나와주면 언제 상승이 나와줄지 그리고 노터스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시장의 흐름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미증시는 제롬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연설을 하루 앞두고 대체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국내 증 시는 외인이 좀큰 폭으로 들어와 주면서 코스피는 1% 넘는 상승세 코스닥은 강보합권에서 장을 마감 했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한 장 속에서 이 위험요소를 최소한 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기법인데요. 이런 힘 빠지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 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좀잡아들기 위해서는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토대로 장전 동시효과를 체크해서 장 시작 후단 10분 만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원금회보 뭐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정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다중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은 유라테크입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테슬라 전기차 공장인 이 기가 패토리를 돈에 유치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히면서 이 관련주인 유라테크가 금일 10% 가까운 갭을 띄우고 시작해서 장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9,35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9,350원으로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오전 8시 5시 51분에 문자로 유라테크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라고 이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아시아나항공을 보내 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28일에는 한국 테크놀로지, 25일에는 코오롱 글로벌, 24일에는 삼육물산, 23일에는 키다리 스튜디오. 자, 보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을 좀 보내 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있는 거 아시죠? 하루에 5%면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원으로 주식을 하신다 라고 하면 한달 만에 두 배인 2천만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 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을 2에서 3일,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지나서 봤다. 좀 늦게 봤다 라고 하시더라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도 보내주셨는데 단타 종목 못 받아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너무 죄송해요. 제가 문자량이 너무 많으면 다못 보내드리고 순차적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 우선적으로 한분한분 한분 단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스윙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스윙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소액이나마 가정이 보탬이 되고자 주식을 시작하셨을 텐데 지금 현재 주식 시장에 이 자금이 돌지 않다 보니까 이 수익보다는 손해가 더 크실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집 사드릴게요 차 사드릴게요 까지는 못하더라도 이 주식시장에서 잃은 이 원금 회복정돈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좀 해볼 테니까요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1 단타 또는 숫자 1번만 보내 주시면 수익 낼수 있는 종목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1월도 마무리가 되고 이제 12월이 찾아오는데요. 자, 12월은 연말입니다, 여러분. 자, 연말이니만큼 소액이 소액이더라도 우리 주주분들 수익 좀 챙겨 가셔서 이소수하고 행복하게 남은 2022년 보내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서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좀 많은 참여하시고 행복한 12월 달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노터스로 돌아와서 노터스가 금일 2.47%의 하락세로 좀 장일 마감했는데요. 자, 노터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상승이 한번 나왔고 지속적으로 이 거래량이 줄면서 박스 건행보를 좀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스토키스 차트를 좀 보시면 이 밑에 쌍바닥이 형성이 됐어요. 자이 쌍바닥은 이 앞에 파여 있는 부분보다 이 뒤에 파여 있는 부분이 더 높거나 같으면 쌍바닥이라고 부르는데 자이 쌍바닥이 형성이 됐다라는 건 강하게 반등이 한번 나올 것이다라는 시그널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OBV 차트를 좀 보시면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신규 유입이 된 후에 지속적으로 물량 좀 모아가는 모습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노터스 이 상당부를 조만간 돌파해 주는 강한 상승이 나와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21선과 61선이 만나는 골드 크로스도 형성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노토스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예요 그래서 앞전에서도 거래량을 동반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고 그 이후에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건 아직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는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일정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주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좀또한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이 주식에는 분명한 상하파동이 존재합니다. 자, 이 상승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고 하락 추세에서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와 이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상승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하락 추세에서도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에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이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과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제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